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조별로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제 마음이 맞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오른쪽으로 돌아가면 되시고 근처로 가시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만날 그날을 기약하면서 주의 다시 만날 그날을 기약하면서 주의
기도하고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매님
몇 층으로 올라가요? 2층.
목사님께서 새로 오시고 저희가 계속 없었거든요. 근데
저희들 이 청년의 깊은 한 자리에 모였습니다. 주님께서 이 시간 특별히 더 함께 해주시고, 원래 전도는 새 잎에서 나오는 거야. 오래된 가지에서는 열매가 안 열려. 그러면서 뒷짐지고 있다면 나머지 분들이 보고 배울 수가 없었어요.
이번 1박 2일 동안 함께 교제하려고 하는데 주제가 누가복음 11장 9절로 10절인데 어떻게 구하고 찾음을 통해서 저희의 신앙의 단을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교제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함께 잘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교회 아니고 예수님. 예수님이 제일 간단하고.
이게 좀 예시를 보시면
멋진 형제 자매님들과 함께 교제할 수 있음에 너무 감사가 되는 것 같습니다.
나무가 되어줘. 다 모이신 것 같습니다. 네, 교제하시는데 시간이 짧진 않았나요?
짧았어요.
네, 저희도 시간이 많이 짧아서 다 간증을 못 들어봤는데 내일까지 교제가 이어지기 때문에 좀 더 교제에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오늘의 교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도드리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의 기도드리겠습니다. 네. 사진 한 장만 찍고 가겠습니다. 저희 양산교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알겠죠? 한번 해볼게요. 사랑을, 영혼을, 마음을입니다. 마지막에는 와 이거 꼭 해줘야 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양산교회 하행하시는 분들 지금 바로 본고로 이동할게요.
조심히 가이소. お元気ですか。
치킨.
진짜 잘 살 것 같아.
안녕하세요. 예, 일로 오세요. 제 차로 오세요.
식사는 맛있게들 하셨나요? 예. 네, 저희 자고 일어나셔서 몸이 되게 찌뿌둥하시죠? 아니요.
아니요.
너무 좋아요. 네, 몸이 가세요. 약간 단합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단합의 모습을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3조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조 하나, 둘, 셋.
자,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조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되게 반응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저희 그럼 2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2조 하나, 둘, 셋. 아, 상당히 시끄러운데요. 네. 네. 그리고 마지막 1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1조 하나, 둘, 셋. 와. 어울림의 분들이고요. 자, 바꿀 기회 3번 드리겠습니다. 마지막 3초 되겠습니다. 3, 3, 2, 1. 네. 정답은 X입니다. 예! 정답은 X입니다. 해자발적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코피가 날 때는 고개를 숙여야 합니다. 정답은 O입니다. 맞추신 분들 맞추시고 탈락하신 분들은 그대로 우리의 땡땡은 전도이다. 전도이다. 네, 맞습니다. 그 자리에 일어나셔서 바로 다 같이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넷. 네, 넷. 오, 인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점! 인정! 소리가 나면 해도 됩니다. 인정! 네, 앞으로 가기. 저희 거기 뒤쪽에서 연습하고 계신 분들 같이 돌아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굳이 받다가 그쪽 신발 던지기. 됐으면 전에 뒤에는 다 정답 말할 기회 한 번입니다. 한 번. 정답 말할 한 번.
공작새! 나오기! 나오기!
네, 정답!
한 번씩 땡기는데 뭐 하는 일
경주교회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은 시간, 좋은 추억 많이 남겼으면 좋겠고 기도하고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식사하세요.
벌써 해야 될 시간에서 너무 아쉽고요. 간증하시는 형제님, 자매님 간증을 듣고 우리가 참 하나님 안에서 참 형제요 자매가 맞구나 하는 생각이 들고 잘 살아가시고 또 나중에 하나 되었으면 좋겠고요. 참 감사한 시간들이었어요. 우리 전도사님 기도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네, 즐거우셨죠? 네. 즐거운 시간 가졌다니까 너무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 잊지 마시고 가졌던 그 뜨거운 마음들 잃지 않으시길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드리고 마치겠습니다. 늘 우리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박수로. 네.
빨리 좀 가요. 다음에 또 봐요. 잘 들어가세요.
연인이다. 나무 진짜 이쁘죠? 너무너무너무야. 엉덩이 빼봐.
구하라! 사랑을! 찾으라! 영원을! 드리라! 사랑을!